오늘 오전 아홉 시에 케이비에스 뉴스데스크에 출연한 황영웅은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사회적 활동에 있어서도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그는 한국의 공동체를 위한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아티스트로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황상무 편집장은 황영웅의 인격과 예술에 대한 헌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편집장은 황영웅에게 전화를 걸어 그의 미래에 대한 꿈과 비전을 질문했으며 황영웅은 나훈아 선배님처럼 한국 음악에 헌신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는 노래를 부를 수 없게 되면 음악 프로듀서가 되고 싶다는 포부를 털어놓았습니다. 황영웅의 음악에 대한 열정은 대단한 것으로 그가 이열 곡의 음악 앨범을 제작하는 데 구 개월이 걸린 것도 그의 열정과 노력의 증거입니다. 슈어신의 오리지널 트롯 오디션 미스터트롯에서는 그의 실력과 인기가 확실하게 드러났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황영웅은 이미 다른 방송사의 트롯 오디션에서 입상한 실력자들과 함께 다시 한번 미스터트롯에 도전하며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지상파 삼 사 트롯 오디션에서 이미 우승과 준우승을 차지한 장고의 심황영웅, 진해성, 재한 나상도, 안성준 등이 참가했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밤 열 시에 첫 방송되는 미스터트롯신은 트롯 오디션의 원조로 참가자 전원의 이름과 비주얼이 담긴 개인 티저 영상이 공개되어 방송 언론 관계자들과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번 미스터트롯에서는 엠비씨 에브리원 나는 트로트 가수다에서 일 위를 차지한 황영웅, 케이비에스의 트롯 전국체전 우승자 진해성과 준우승자 재하, 엠비씨 트로트의 민족 우승자 안성준, 에스비에스 트롯신이 떴다의 준우승자 나상도 등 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실력을 검증받은 가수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이로 인해 미스터트롯신은 지난 시즌에는 없던 부서 우승부를 신설했습니다.